자, 박사 타는 나팅님 어서오세요. <목소리> 어서오세요. 이렇게 잖아. 야, 탔어 야 이거 뭐안되는데지 타도 제만많더 야, 이거 마늘 진짜 맛있네. 엄마 이거 해라 이거. 이거 봐봐, 이거. 마늘. 어. 여기 다엄마들이 엄마들. 해줘? 소리시켜줘 어? 너 얘랑 사겨? 너 보이프렌모 뭐 코펜하겐? 방아나냐 <목소리> <까만하냐>? 코펜하겐? <목소리> 어. 코펜하겐 너 얘랑 사겨? 얘랑 사겨 안 사겨? h 로 마이 o 이프 b o y f r i 코펜하겐. 민아 u 라 n o 코펜하겐. <목소리> 어. <laughs> 나야 오늘 졸업식했어 오늘 졸업식 어? 뭐 이러지 마 왜? 사겨. 모두 못 먹냐? 사겨. <laughs> 야 이제 야일봐봐야얘 음, 일러봐 많이 많이 일러봐 가니까 야야 얘가 바람을 피겠어얘 그냥 집에만 있어 너를 위해서 희생하는 애야 집에만 있고 어 돈도 많이 안 달래 내가 물어볼까 한 달에 얼마 주면 되는지 어 아까 다른 가아 그니까 내이 o y f r i e n 너 baka no yung toto ha <laughs> baka isang mos pa lang ano buhay pa baka buhay pa isang mos o o kung nari kung nari kung nari kung nari yung buhay pa isang mos o oh, allowance mo mm. o oh. allowance 너왜 이렇게 웃어? 너는 바람도 안 피워 너왜 이렇게 웃어? 너왜 이렇게 웃어? 너왜 웃어? 20,000원 20,000원 20,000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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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렇게 가얘기 50만 원, 48만 원, 한 달에 48만 원만 주면 된대요. 한 달에 48만 원, 어한 달에 48만 원. 야, 마이마이, 얘 똑똑하다. 너는고 편하겐, 니가 뭐 사업을 하지? 얘, 얘가 다 해, 진짜 똑똑하네. 야,

여기를 제가 방송을 이렇게 좀 하잖아요. 여기 오면, 전에는 뭐 아시, 보신 아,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여기 오면은 느끼는 게, 어, 사람 사는 것 같아요. 여기, 여기 말하는 분들, 말이 다 들리거든요. 굉장히 순진합니다. 그리고 옛날에 저, 제가 어렸을 때, 제가 79년생인데, 우리 어렸을 때 시골 가면, 시골에 계신 분들 있죠? 굉장히 이제, 수, 그, 순하신 분들 있죠? 그보다 10배 순하다고 보시면 돼요. 10배 순하다고 보면 돼요. 굉장히 순해요. 정말, 진짜 순해요. 안 먹어요. 예.

여기 계신 분들이 이 고양이를 이제 처음 보시는 분이 있을 건데요. 이 고양이가 길거리에서 죽어가는 거를 어 병원도 가고 살려 놓은 거예요. 이 고양이 저를 많이 따라요 이제 먹으라 먹어요 이렇게 그런 고양입니다. 이

나왜 같이 서든지 바이크 같이 보러요 めちゃくちゃにくい。めちゃくちゃにくい。